노플, 말파.
나 이거 레드 먹고 바로 뛰어가. 나 케인 만날 것 같아. 케인 뒤에 있다?
그래?
나 가고 있는데 조금 벌려.
풀, 노플, 케이 노플.
어, 봤어, 봤어.
뭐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근데 급, 급발진할 줄은 몰랐지.
아이씨, 오케이.
잡았다, 잡아. 어, 내가 잡게, 내가 잡을게.
그것도 잡아줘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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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오케이, 오케이.
같이 밀어줘, 같이 밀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숨만 쉬고 있어, 숨만, 숨만 쉬고 있어, 제발. 도착했어.
Surprise, motherfucker.
이쪽으로 빠져, 이쪽으로. 응. 아, 씨, 풀었어.
그러면 뒤로 도망가.
나 기동 타격, 어, 기동 타격도, 기동 타격도 이제 들어와갖고.
도망간다. 그냥, 그냥 먹어, 그냥. 그냥. 뭐 하는 거야?
아, 나 이거 이동을.
그냥, 그냥, 씨야, 불 빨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씨양.
하나 잡았다. 일로 빠져. 나 있는 쪽으로 와야 돼.
Nope.
어, 쉣. 솔직히 저거 안 뛰어가면 잡긴 할 것 같은데. 탑은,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지면 이주 탓이다. 에이티씨브 찍었다.
어. 개다. 나 개다. <laughs> 누가 봐도 개다.
이건 거 같아.
씨발. 쭈빼기. 많이 해보질 못해가지고 뭐가 진짜인지 잘 몰라. 아이, 가짜를 진짜야.
어.
아, 하나, 일.
짝 두 마리네?
어, 있는데?
야, 얘 죽었다. 대신 죽었다. 풀 뺐다. 아, Q 다음 W야? 오케이. 좋은 정보는 감사지.
이쪽이냐? 설마?
어.
퍼뎀이잖아. 그러면 jungling이 더 빠르지.
아.
그런, 그런, 뭐야, 저 용 같은 거 피 많은 거.
이 데미지가 먼저가 아니고?
아, 내 눈!
아, 잘못되었다, 씨발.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거를.
괜찮아, 나 풀 뺐는데.
나도 풀 뺐어. 트페가, 트페가 어딜까요? 몰카 맞추면 다 잡는다. 됐다, 됐다. 이지가 존나 잘함이라는데? <laughs> 웬일이야?
내가 다 맞췄잖아. 타이밍 다 맞았어.
아, 그래? 그럼 존나 잘할 수밖에. 야, 뒤에! 끝나나? 얘네 탱이 없어서 이거 못 뚫거든? 씨발, 궁 잘못 눌렀어. 아. 끝났네. 밥 먹고 옵시다, 나도.
S!
에스 가능?
가능하지.